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에스와이스틸텍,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에스와이스틸텍이 현재 이렇게 장중에 18%가 넘어가는 자, 주가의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의 바닥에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또 거래량도 강하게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드디어 좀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자, 요러한 모습들이 나와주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 요러한 좀 주가의 움직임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우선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는 지금 요러한 이슈가 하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에스와이스틸텍을 좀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바로 요겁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자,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제 협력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되면서 자, 지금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회사들이 실질적으로 재건에 좀 참여를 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사실 뭐 이런 뉴스가 지금 6월 14일에 나왔던 뉴스이긴 하지만 자, 지금 이런 얘기들이 최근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약간 좀 이런 모멘텀이 시장에서 계속 연속적으로 좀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은 이미 시작을 했는데 자, 그 중에서 기술과 경험이 많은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유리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이유가 여러분들 뭡니까? 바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전에 6.25 전쟁을 겪었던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6.25 전쟁이 끝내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의 이런 재건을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서 갈고 닦은 노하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에 실질적으로 참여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겠구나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근데 우선 저는 약간 좀 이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사실상 이게 진짜 맞나라는 생각이 살짝은 좀 들기도 해요. 왜 그러는 거냐면, 아니 우크라이나 재건을 우리가 진짜 제대로 좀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실하게 종전이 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확실하게 종전되는 이런 모습들이 아직까지 보여지지 않는 가운데 자, 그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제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나오는 거는 아직까지는 너무나도 좀 섣부른 이런 이슈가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이 회사들이 진짜 참여를 해서 돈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도 엄청나게 미지수인데, 지금 아직까지 종전이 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로 좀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는 사실상 세력들이 이제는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그냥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자, 약간 좀 이런 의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막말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자, 서암기계공업이라든지 뭐 희림이라든지, 그쵸? 자, 대모라든지 삼부토건 이런 회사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SY스틸텍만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세력들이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세력들이 왜 그러면 SY스틸텍이라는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이 회사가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 SY스틸텍이라는 회사는요, 사실상 2023년도에 벌어들였던 영업이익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 회사는 지금 1년에 거의 뭐 100억 원이 넘어가는 거의 150억에 달하는 이런 영업이익을 벌어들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요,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이런 거의 모멘텀과 별개로, 자, 이 회사의 사실상 이제 어떻게 보면 모회사죠. 자, SY라는 회사에서 여러분들 뭘 만들어? 모듈러 재택을 만드는데 그 모듈러 재택에 들어가는 이런 좀 판넬이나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SY스틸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이 회사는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이 회사는 벌고 있는 돈에 비해 저평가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제 바닥을 잡고 좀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SY스틸텍이라는 종목이 드디어 바닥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좀 대응을 하셔야 정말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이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뭐 하루는 전선 관련주가 올라갔다가 하루는 뭐 바이오 관련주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수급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면은 사실상 수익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런 시장이 좀 전개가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사실 제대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요, 하루 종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좀 쳐다볼 줄 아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뭐 회사 다니고 하면서 이런 시장을 계속해서 쳐다본다? 이런 거 쉽지만은 않아요. 자, 그런데 사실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자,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요. 그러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7월 2일 제가 에머리치라는 종목 여러분에게 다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종목 드리고 있죠. 자, 보시다시피 8시 53분에 제가 에머리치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는데, 그러면 에머리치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에머리치가 이제 요렇게 시초가가 3%에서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이 수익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렸던 것도 아니고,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지난 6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을 드려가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 덕분에 이렇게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내셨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수익 나서 고맙다고 문자 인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이 볼 때마다 제가 너무나도 이렇게 보람을 느끼면서 자, 여러분에게 더 좋은 종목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러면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서 내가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 다 찾아서 아침마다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자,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에스와이스틸텍으로 돌아와서요. 자, 에스와이스틸텍 아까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지금 이 회사가 확실하게 저평가 구간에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을 좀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자, 여기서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들었는데, 자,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되는 게 이렇게 외바닥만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외바닥이 형성이 됐으면은 그 뒤쪽으로 이런 식의 좀 쌍바닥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은 여기서 주가가 바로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살짝의 눌림목을 주고 간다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지금 매매를 진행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구간에 매수했다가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 막 본전만 와라, 이거 본전 오면 내가 빨리 매도를 할 거다, 뭐 이런 생각들 하고 계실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회사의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이 회사가 지금 받아야 되는 이런 multiple은요, 아무리 못해도 한 15배 정도의 multiple을 우리가 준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회사 시가총액이 한 2천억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 말인즉슨 지금 현재 주가에서 대략적으로 2배 정도 이상의 상승은 나와줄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2배 정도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5천원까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께서도 이거를 올라왔을 때 본전에 오면은 내가 그냥 다 매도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게 아니고, 아, 이 다음에 그럼 눌림목에서 내가 확실하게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놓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 내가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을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좀 이렇게 어디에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에스와이스틸텍의 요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이 눌림목 타점을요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상세한 모든 것들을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의 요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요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스틸텍, 자, 스틸텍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스틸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에스와이스틸텍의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스와이스틸텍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